하나, 둘, 셋, 어, 안녕하세요, 엑소입니다. 1위를 아직까지 생각해보지 않아서 저희는 이번 주 모든 방송 첫 방송인데 이제 무대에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퍼포먼스와 음악을 들려드리는 게 가장 우선인 것 같고 제가 아직은 공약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. 네, 솔직하게 죄송합니다.
저 사실 지금 만들어야 됩니다.
사실 사실 저는 있어요.
예.
저는 공약 준비했어요.
혼자 혼자
좋아요, 시우민 씨.
예, 예, 죄송한데 제가 솔로로 준비했습니다.
준비했어요? 아, 진짜.
네, 사실 네, 어 저의 어릴 적 퍼포먼스 영상을 네 푸는 풀어보려고요.
오늘 타이틀 다 타이틀 기사 타이틀.
1위를 하게 되면 네 이게 저의 공약입니다.
아
그러니까 시우민 씨가 어릴 적 유치원 다닐 때 그 학예회 같은 걸 했어요. 근데 지금 기억도 못하고 한 4살?
다섯 살
5살 때 춤을 추는 영상이에요. 근데 그 5살짜리 시우민 씨가 되게 춤을 열심히 잘 추거든요. 거기서 제일.
네, 팝핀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.
아, 그럼 1위 했을 때 우리 시우민 씨 다섯 살 때 춤 영상을
네. 그러니까 올리겠다.
공개하겠다.
업로드 하겠다.
공개하겠다.
업로드하겠습니다.
예. 어우.
혹시 다른 예, 다른 분들도 뭐 공약 생각하신 거 있으신가요?
뭐, 어, 태어났을 때 사진이라도
아직 공개되지 않은
네, 공개되지 않은 태어나자마자 찍은 사진이라도 저도 올리겠습니다.
네 신생아실에 있는 사진.